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니타와 페니를 Heist Sneak Assault map에서 25랭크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별로 안 남았고, 몰라, 빨리 바로 가보자. <laughs> 일단 가보자. 쉣. 아, 이거 좋지 않은데. 뭐지? <laughs> 쟤 뭐해? 아, 아저씨. 아, 포기할까? 못 이길 것 같은데. 이거 오케이 게임? 안돼, 우리 기지 부서지고 있다. 아, 제발. 아, 이거 원래 이거 지는 게 이상한데, 이 게임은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아니, 게임을 왜 안 해? 매칭도 상대 또 겁나게 잘하네. 왜 이렇게 빡세게 잡았어? 아, 아니 1000점이야? 너 뭐하냐? 아, 일부러 패작하는 거네. 아니, 왜 패작을 왜 <laughs> 아니, 왜 팀큐에서 하냐. 쇼다운에서 하지. 아유 씨. 이런 거 들어오는 거 때려가지고 안 죽어 왜. 어우, 겨우 잡았네. 아, <laughs> 씨. 아, 뭐야 이거. 아, 야, 이거는 예상을 못했다. 아, 자식 궁 없으니까 무시하고. 몰라 몰라. 때려 때려. 곰탱이 파이팅. 공이 더 빠르지 않을까? 딱 바로 쉴드 걸어주고, 풀렸을 때 뒤 넣어주고. 그러다 빨리 끝내줘 제발. 그렇지, 나이스. 아, 좋았다 좋았다. 아, 야, 비비의 그 공 때문에 약간 어질어질했다. <laughs> 그 두 개만 빼주고 콜트를 잡진 못했지만 곰탱이 소환. 그렇지, 이러면 이겼다 이겼다. 그렇지, 이거지 이거지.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. 곰탱이의 포탑 때리기 버틸 수 없다 이거. 오케이, 좋았고요. 나이스 나이스. 몇 판이야? 8이 16. 간돼. 세 판 이겨야 돼. 살짝 남아가지고. 가자 가자 가자. 아, 몰라 몰라 몰라. 아, 몰라.
쉴드를 막아주고. 아, 졌다. 그대로 막을 수 있냐? 막았냐? 막았냐? 그렇지, 나이스. 막았어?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 야, 우리 팀 좋았고요, 수비. 사실 공격하는 쪽보다는 수비하는 쪽이 더 힘들거든요. 그럼 뭐 공격이야 생각 없이 그냥 때리면 하면 되는데. <laughs> 오케이, 우리 팀 좋았다. 곰 소환해주고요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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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나이스. 그렇지, 좋았고. 이제 막판. 요즘에 막판 뭐 그런 뭐 별로 무섭지 않죠? 좀 무난하게 이기고 있기 때문에 막판의 저주는 무섭지 않다 이제. 요즘에 안 통해 그런 거 요즘에요. 그렇지 그렇지, 좋지, 그렇지 그렇지. 각 났다 각 났다. 끝내버려. 끝낼 수 있잖아. 나이스. 아, 요즘 막판의 저주 진짜 없는데? 너무 쉬운데? 이렇게 니타 올려주고요. 다음은 페니로 가겠습니다. 어우, 타라, 불, 제시. 저 조합한테 한 번 뚫린다? 우리 금고는 살아남지 못해. 바로 가버린다. 버티지 못할 거야. 그러니까 라인전을 중요시해야 되는데 저렇게 뚫려버리면은 곤란한데. 이렇게 잘라줬고. 오케이. 그렇지, 이거지 이거지. 좋았고요. 그렇지, 지렸다. 반응속도 빨랐죠. 이게 뭐야 이거. 이거 왜 자꾸 여기 살아있어. <laughs> 진짜 내 뒤에 자꾸 있어. 미쳤나봐. 오케이. 아, 제발 얘들아, 좀만 보여줘. 좀만 보여줘. 이길 수 있다 얘들아. 얘들아 할 수 있다. 그렇지, 잘랐고. 틱 무시하자 그냥. 틱 무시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내 판단이 오판이었나? 저 궁만 채운다면, 궁만 채운다면. 아, 너무 아쉬운데? 제발, 그렇지. 제발 끝내줘. 할 수 있어 얘들아. 끝낼 수 있어? 그렇지, 역시 집중하면은 할만해. 자, 이제 막판 가봅시다. 요즘에 뭐 막판이 두렵지 않기 때문에. 아, 졌다. 오랜만에 또 막판에 거시기를 당하는구만.
아싸, 콜레트 궁 나이스. 대박이죠. 콜레트 궁 빼고 잡아버리고. 일석이조다. 다음 뺐다가 안 죽는 게 최고니까. 오케이, 다시 막판 왔습니다. 아, 또 막판에 틸트를 해가지고 <laughs> 눈물이 앞을 가렸지만은 이제는 이길 거다. 아, 나이스 나이스. 다시 막판. 오늘 <laughs> 아, 페니가 좀 말썽이네 이 친구가. 아, 요즘에 다 좋았었는데 페니가 약간 좀 보여주네요. 이렇게 잡았고 터트려버리기. 갔다 갔다 갔다. 아, 제발. 아, 제발. 제발 15초 제발. 견뎌. 견디면 이기잖아. 제발. 그렇지. 됐다 됐다 됐다. 아, 됐다 됐다 됐다. 아, 그래, 세 번째에서는 올라가야지. 이렇게 페니 25랭크도 완성해주면서 이제 몇 개 남았지? 완성해주고 얼마 안 남았을 텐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남았네요. 오케이, Good. 오늘은 여기까지.